말이 한 게 있을 수 없어. 공부하기 전에 잠깐 또 참여 메시지를 잠깐 이제 하고 들어가는데, 어저께 우리 친구를 하나, 이제 옛날에 제가 이제 뭐 신학 공부하고 그때 이제 만난 굉장히 오래된 친구인데, 어저께 이제 우리 이제 박도사가 이제 요즘 아주 일이 오늘 공부 끝난 다음에 아마 좀 브리핑 간단하게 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계획이 있는데, 정말 막 그 사람들은 막 하고 그랬는데 사람이 없어요. 공부하는 실력만 되면 가만히 나가서 일할 때가 많은데, 그런 것도 전반적으로 한 계획도 한번 발표하고, 근데 그 친구를 만났는데 나보고 그러더라고. 아, 그 한도사님 그 사이트 들어가서 다 봤는데 한 가지 자기하고 안 맞는 게 있다 이거죠. 안 맞을 수 있지. 안 맞을 수 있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거하고 나하고 안 맞을 수 있지. 뭐가 안 맞냐고 그랬더니, 아, 만주는 우리 땅이라고 그런 게 문제가 있다 이거야. 그래서 뭐가 문제가 있냐 했더니, 아, 만주가 우리 땅 하려면 중국이랑 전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 얘기는. 그럴 수도 있겠지. 하지만 21세기의 그것은 국가적으로 뭐 전쟁해가지고서 그런 무적의 시대가 끝나는 거예요, 앞으로는. 그래서 이게 앞으로 우리가 만주 땅이 무슨 남의 땅을 달라는 거라고 하면 그건 나쁜 놈이죠. 문제가 있죠. 아, 우리 땅 우리가 달라는 건데 그걸 왜 얘기도 못 해보냐 이거야, 얘기를. 이스라엘 민족은 그 하나님이 줬던 그 구약 성경을 들이밀어가지고서 근 1945년도 2000년 만에 그 잊어버린 그 자기의 땅을 되찾았어요. 그 이스라엘 민족들은. 우리는 지금 만주 땅을 잊어버린 지가 100년 조금 넘었어. 그리고 우리가 주권을 잃고 나서 일본하고 중국 애들한테 그 뺏겨가지고서 그냥 어마어마한 땅을 그거 다 뺏기고 있다고. 그거 누구 하나 말한 사람이 없어. 그 말도 하나 못 해보냐고. 말은 해볼 수 있지 않냐고. 만주는 우리 땅인데 우리 땅이라고 얘기도 한번 못 해보냐고. 원래 이 독도는 우리 땅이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원래 대마도도 원래 우리 땅이었습니다. 우리한테 다 조금 받고 그랬던 땅이다. 우리가 주권을 잃고 다 뺏긴 거예요, 그게. 누가 하나 뭐 그거 하나 지금 얘기도 좀 못 해보고 있잖아요. 남들은 2000년 만에도 되찾는데 우리는 100년도 안 되는 그거 말도 한번 못 한다고 해서 전쟁을 해야지 뺏는다 그러면서 뭐 중국에서 지금 동북공정 해가지고서 다 지금 만주 땅 자기네 땅이라고 그러고, 고구려를 갖다가 완전히 자기네 나라의 속국을 해서 지금 한강 이북의 그 땅을 갖다가 완전히 중국에 가면 중국 지도가 한반도에 한강까지는 다 중국의 땅으로 지금 그렇게 표시하고 있고, 지금 백두산의 천지도 지금 반은 지금 뺏겼어요, 중국한테 지금. 그런 지금 현실에 지금 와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김정은이가 지금 저 함경도 땅 다 팔아먹었어. 왜? 석유가 안 나오니까. 저거 지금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거든요. 어저께 지금 뭐 전쟁이 나느냐 마느냐 일촉즉발의 같은 그런 것도 있었지만 앞으로 굉장히 심각합니다. 지금 우리가 빨리 정신적으로도 우리 민족들이 정신적으로 어떻게 자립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어느 종교에 빠져가지고 이럴 때가 아니란 말이죠. 하여튼 빨리 해서 우리 민족이, 여러분들 나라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습니다. 나라 없으면요, 우리 36년 동안 나라 없었잖아요.
뭐 지나가다가 그냥 뭐 한국 여자들은 그냥 무조건 길거리에서 일본 놈들이 그냥 죽이고 강간해도 어디 가서 신고할 데가 없어. 나라가 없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종교가 어디가 있어? 나라가 없는데. 그냥 그 비참한 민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민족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소중하다. 마음속에 갖고 그런 도에서 정신을 올바르게 한 상태에서 뭐야? 명리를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효도가 있고 나서 명리를 해야지만이 올바른 선생님이 될 수가 있고, 종교도 하나에만 너무 집착해서 내 것만 치고 남의 건 다 마개다, 이것 그거보다는 남의 것도 인정하는 상태에서 또 사주 공부해 보면 이게 다 나와요. 그래서 종교에 너무 또 한 종교에 너무 집착하는 것도 문제가 있고, 그래서 폭넓은 그런 종교 그런 마음을 갖고 공부를 하자, 그죠? 자, 교재 84페이지 오늘 처산망이다. 요즘 뭐 애 낳다가 뭐 죽는 사람들이 별로 없지만 옛날에 많이 죽었어요. 사주 탁 보는 순간에 마누라가 애 낳다가 죽은 사주로구만. 이게 한마디 탁 치고 나갈 수 있는 정도의 이제 실력이 이제 배양이 돼야 되는데, 어떤 사주가 남자 사주에 당신 마누라가 애 낳다가 죽는 팔자에 좀 기절하죠. 그 정도 실력을 배양하자. 자, 영조로 들어가자. 저 시계 맞는 거죠?
예.
오케이. 자, 건명입니다. 연주에서 경신을 쓰는 순간에 뭐예요? 연주에 간여지동이라. 연주가 경금이 신금에다가 제대로 이제 통분됐다. 그러니까 천간에 올라온 글자가 지지에다가 어디에다가 근을 박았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이. 그러니까 천간에만 있고 지지에 뿌리가 없으면 우리 인정 안 해요. 우리 학교에서는 천간에 경금이 있는데 지지가 뿌리가 없으면 경금이 있으나 마나라 얘기죠. 그 다음에 무자를 썼다. 무자를 쓰는 순간에 벌써 신자, 제왕성이 있는 상태에서의 이 신금은 진토를 갖다가 뭐예요? 공력으로 끌고 들어온다는 걸 잊으면 안 되겠어요. 다만 이 진토는 뭐예요? 진하고 술은 뭐예요? 천을귀인이 해당 안 된다는 걸 알아야 돼요. 다만 천을귀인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진토와 술토를 잡기로 보는 거예요. 잡기. 그래서 내가 저 왕초보에서 그러잖아요. 진짜하고 술은 뭐예요? 잡놈들이 많다고 그러잖아요. 천을귀인이 해당 안 되는 거예요. 천을귀인이. 근데 다만 진토하고 술토가 공력으로 끌고 들어왔을 때는 뭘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때가 있다고.
조주.
오케이, 조란 말이야. 조. 뜨거울 때 진토 같은 걸 공력으로 끌고 들어왔어. 그러면 이건 조를 완성시키는 글자가 공력으로 끌고 들어왔다는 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야. 이런 것들이. 네? 그 다음에 일주를 쓰는데 남자 일주가 계묘다.
일지에다가 식상을 깔면서 자묘 형을 맞으면서 묘신 귀문에 걸렸네. 여기 딱 나와요. 그죠? 귀문에 걸렸다. 근데 남자나 여자나 대개 이제 일주론으로 이제 치고 들어갔더니 계묘일주들이 그 음식하고 굉장히 그 인연이 굉장히 깊은 건 사실이에요. 음식을 만드는 그 재주가 있어. 계묘일주들은. 그래서 여자들이나 남자들은 식당들을 많이 합니다. 원래 식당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식신이 생재를 할 줄 알아야 돼. 식신이 생재하면은 음식 만드는 기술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계묘일주는 식신생재를 떠나서 일단 계묘일주 자체가 아주 음식하고 굉장히 인연이 깊다는 걸 하나 알아야 되고요. 또 요 수하고 목에서의 이 묘목 같은 걸 뭘로 보는 거예요? 분식으로 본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왜? 묘목은 뭐예요? 목은 길다. 그러니까 음식이 길어. 길은 게 뭐예요? 그 우동이지 뭐야. 짜장면이 하면 되겠구만. 안 그러면 김밥 장사 한번 해봐. 계묘일주가 거기 나옵니다. 그리고 자묘형의 이 물상, 이것도 문제가 많아요. 자묘형의 물상은 뭐라고 했어요? 직업으로 들어간다면 자묘형. 이건 생식기로 보는 거예요. 여자의 자궁을 갖다가 묘로 보는 거라면 자는 남자의 생식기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성교의 물상을 자묘형으로 보거든. 이것이 조가 되지 않은 채 반드시 뭐가 오는 거예요? 성병이 오는 거예요. 근데 얼굴 딱 보니까 귀부인이더라고. 이것도 조금 어느 정도 사주쟁이 해먹으려면 눈치도 좀 있어야 돼. 눈치가 없으면 그거 오래 못 해먹어. 딱 보고 얼굴 관상 딱 보고 옷차림새 보면 알잖아요. 저 사람이 저 성병 환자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잖아요. 근데 자묘형에 있는 물상들은 뭘로 가는 거예요? 대개 보면 신장 방광의 문제가 있어요. 신장 방광의 백발백중이야. 그러니까 오줌소태라고 그러지. 오줌소태 같은 거. 거기 자묘형의 물상이라는 것도 하나 알아야 되고, 만약에 형살이 직업으로 갈 때는 뭘로 가는 거예요? 산부인과야. 산부인과 의사나 해먹으면 딱 좋겠구나. 의사. 근데 조후가 돼 있으면 의사가 되는 거고, 조후가 안 돼 있으면 뭘로 가는 거야? 간호사로 가는 거야. 간호사. 간호사가 자묘형의 물상이다. 또 자묘형에서 그 비뇨기과, 왜? 비뇨기과 산부인과를 많이 이제 가는데, 요것도 자묘형에서 뭐야? 미장원도 많이 나와요. 미장원에서도 요 카트, 요 묘목을 갖다가 유금 같은 게 있으면 백발백중이야. 묘청 먹었다면 미장원 착착착 합니다. 그래서 미장원을 할 적에는 사주에 화가 많은 걸로 가는 거예요. 메이크업으로 가는 거예요. 이건 메이크업 사주야. 이건 카트에 손가락에 귀신 붙었네. 그걸 딱 보는 게 그게 바로 요 묘목은 머리카락이라는 걸 잊으면 안 되겠다. 그리고 시를 볼 적에 이제 김. 그래서 이게 미중에 있는 정화가, 이 계수일주의 미중에 있는 정화가 뭐예요? 누구예요?
아빠.
네?
부인.
여자죠. 마누라가 자미가 뭐예요?
저는 뭔지.
잠 상천이야. 상천살이다 이게. 상천살. 이 상천살은 반드시 외워야 되는데 상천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뭐야? 자미하고 축어라고. 자미 축어는 그러니까 자미 축어는 더 더러워. 자미보다도. 축어는 뭐야? 상천살도 걸리죠. 또 뭐야? 축어 뭐야?
김.
귀문, 원진, 탕화 다 걸리는 거야, 이 축어가. 자미보다. 그래서 여기 그 원문에 보니까 오늘 공부하는 게 종합통변인데요. 종합통변 들어가기 전에 그 단식통변이 있거든. 그 기초통변. 그 기초통변을 원래 한 다음에 이 종합통변은 들어오고, 이 종합통변 들어간 다음에 뭐야? 실정통변은 들어가는 거예요. 이 순서가 이렇게 돼 있다고, 이게 올라가. 이것도 8개월 코스라고, 통변. 기초를 보면 이게 추명가가 있다고. 추명가를 딱 보는데 뭐라고 나오느냐? 무토일주, 기토일주. 일간이에요. 무토일주, 기토일주하고 수일간이니까 임수일주하고 계수일주야. 무기, 수일주가 주봉. 주봉은 뭐야? 사주에서 봉. 만났다 이거죠. 그러니까 토일주하고 수일주가 만났는데 거기에 자미를 만나는 귀신이야. 이 자미가 뭐야? 자미 상천을 만나는 경우. 이 상천살이 무슨 살이라고 그랬어요? 상자가 무슨 상자예요? 명리 기초를 공부하면 이게 팍팍 튀어나와야 돼. 질문하면. 상천살이 무슨 살이에요? 무슨 귀신이에요? 상자가 서로 상자입니다. 천자가 무슨 천자예요? 뚫어줄 천자야. 이 부부싸움 하는데 이 여자가 남자한테 눈을 뚫어지게 쳐다보는 귀신이 그 상천살이라고. 그 부부간에 뚫어지게 쳐다보면 못 사는 거야. 어떻게 살아 그거. 그 남자가 열받고 술 한잔 먹었다 그러면 살짝 고개 숙여야 되는데 눈을 더 쳐다보는 거야. 그게 상천살이라고. 딱 자르고 들어오는 거 있잖아. 그게 있는 사람은 무서운 귀신입니다. 상천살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산사처원 호곡한 산사. 애기 낳고 거기다가 애가 낳다가 죽으니까 호곡한 통곡하더라. 아이고 우리 마누라가 애 낳다가 죽었구나. 통곡하니까 산이 산후를 주의하라. 외워야 될 것은 무토일주 수일주가 자미상천은 벌써 여기다가 입력을 딱 해놓으면 어? 자미상천에 걸렸구만. 그러니까 애 낳을 적에 그렇다. 그럼 애 낳을 적에 요즘은 극히 이제 거의 드물잖아요. 옛날에는 뭐 이제 산부인과 없고 다 집에서 낳았으니까 이제 많이 죽었는데 어떤 여자가 애 낳다가 위험할 수 있을까요? 사주로 이제 구성으로 볼 적에.
식사지 강한.
식상이 강하면 딱 그런 거야.
일주는 약한데 식상이 너무
식상이 강하잖아. 여기도 강한데. 강한데 뭐 애가 또 살아있네. 어떤 사주가 잘못하면 죽는 거야. 식신과 상관은 뭐야? 자식이죠. 일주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약한.
일주가 약할 때야. 조건. 일주가 강하고 식상도 강하면 까딱 없어요. 근데 일주가 약하고 식상이 강한 거예요. 그걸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요? 모쇠 자왕이라고 한다고. 이건 모세 상황에 걸렸구만. 어머니는 약한데 자식은 왕해. 죽는 거지. 잘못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4.8kg, 5.2kg 나올 적에는 그게 뭐야? 모세 자왕 사주에서 걸리니까 사주 보러 왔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얘기해 줘야 될까? 당신 이거는 자연분만 못하는 팔자요. 뭐야? 반드시 제왕절개로 들어가는 걸 미리 얘기해 줬냐. 그럼 제왕절개로 들어가려면 어떤 사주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구조가. 제왕절개 사주네. 식신과 상관이 뭐야? 형살을 먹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처녀들이 와가지고 아, 이거 신혼했습니다. 결혼 딱 했다면 너 결혼 안 했는데요? 결혼 안 했는데 지장간에서 식신상관이 형 먹었어. 무슨 불쌍해? 형? 작년에 애 하나 지웠구나. 이게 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기절하는 거예요. 기절하는 거예요. 와, 나만 몰래 가서.